자, 이번 시간 제목은 인간들에게 그 어떤 것도 기대하지 마라. 타고날 때부터 악한 종자들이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법사님 너무 부정적인 게 아닙니까? 자, 부정적인지 잘못된 건지 한번 따져봅시다. 우선 최고 크고 높고 넓고 근원을 이야기하는 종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대 종교가 뭡니까? 잘 모르겠네. 기독교, 유교, 불교입니까? 뭐 유대교나 천주교나 마, 마메트교는 다 저쪽에 뭐야 기독교 계통에 포함시키고, 자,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성선설이었는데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을 때는 얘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는 다음에는 원죄를 지고, 원죄를 졌으니까 성악설이죠. 우리는 그 나쁜 종자의 후손들이다. 근데 신에 대해서 어, 남자도 여, 남자이기도 하고 여자이기도 하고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데 에, 남성적인 면에 조금 강하다 이야기했습니다. 또 신이 선이기도 하고 악이기도 한데 또 선이 아니기도 하고 악이 아니기도 합니다. 또 선이면서 악이기도 하고 악이면서 선이기도 한데 그 중에 선이 조금 강합니다. 근데 나는 하나님이 창조했을 때 하나님 속에는 선적인 요소도 있지만 악적인 요소도 있죠. 실수하셔가지고 나는 악적인 요소만 본다가 인간을 만든 것 같아요. 자, 기독교는 성선설에서 성악설로 바뀌었습니다. 자, 유교는 어떻습니까? 유교는 맹자는 성선설이고 순자는 성악설인데 오 대 오죠. 근데 뭐 인간들이 듣기 좋고 부르기 좋은 성선설을 다수설로 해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불교는 어떻습니까? 불교는 업이라 그러죠. 업이 뭐 한다, 짓는다 뭐 그런 뜻인데, 업은 좋은 업도 있고 나쁜 업도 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업도 있죠. 근데 우리가 보통 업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laughs> 전생업보 이야기할 때는 좋지 않은 의미의 업보죠. 그리고 사람이 윤회하는 과정에서 전생에 복을 많이 지은 사람은 천상계로 올라갔지 인간 세계로 태어나지 않습니다.
인간계로 태어난 사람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거나 악업을 많이 지은 사람이 태어난다. 그러면은 불교에서도 어, 성악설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자, 기독교 성악설, 불교 성악설, 유교 영 점 오, 영 점 오, 삼의, 삼 중에 이 점 오가 악이죠. 자, 이건 이론이고 실질적인 건 어떻습니까? 역사를 살펴보면 되지. 동서고금 역사는 전쟁과 사륙의 역사죠. 또 당장 나를 보거나 어? 너를 보거나 <laughs> 주위를 둘러보세요. 인간 같은 것들이 어디 있는가? 짐승보다 못한 것 천지빛깔이지. 사실 우리가 뭐 개돼지 개돼지 그럽니다만은 개돼지가 거의 우리한테 유익하죠. 유익할 뿐만 아니라 뭐 지구상으로도 뭐 거의 뭐 유익합니다. 근데 자, 우리 인간들의 하근기는 어떻게 보면은 어? 개의 상근기보다 못할 때 많아. 유튜브 나오는 개들 한번 보세요. 응? 뭐 어떤 개는 효의 개념도 알아. 내가 보니까 사람보다 나아. 불교적으로 이야기해도 인간이라는 게 상계 이십팔 전, 욕계, 색계, 무색계 중에서 욕계의 낮은 단계야. 짐승 바로 위야. 응? 그런데 사람 중에서 상근기가 신에 버금가고 신보다 낫고, 응? 사람답지. 중근기, 하근기는 동물입니다. 동물보다 더 못하다. 동서고금 역사가 증명을 하고 있고 나와 너가 증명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 말이야. <clears throat> 그래도 성인들은 속도 좋아요. 내 같으면 야 이 개돼지 새끼들아, 야 이 바퀴벌레 새끼들아, 이 독사의 새끼들아 하고 싶은데 그래도 꾹 참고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안락하고 한마디 슬쩍 던져주고 그냥 말았고, 예수님은 어린 양 얼마나 이 표현을 갖다가 돌리고 부드럽고 우아하고 낭만적으로 해놨습니까?
독사 새끼들 보고 또 뭡니까? 또 중생, 응? 부처님은 중생 그려놨대. 짐승이 변해서 중생이죠. 그래도 뭐 중생 그러니까 좀 뭐, 어? 좀 어리석다 이런 개념이지 뭐 영 또 듣기 싫은 건 아니죠. 가장 노골적으로 이야기해 놓으신 게 우리 공자님은 소인비, 소인 일어났죠. 참 속도 좋아. 화장을 갖다가 굉장히 잘 해놨어요. 이거 화장이 아니고 뭐 완전히 뭐 선전선동 쇠뇌에다가 <laughs> 가스라이팅을 참 겁나게 잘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뭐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은 무슨 삐지고 <laughs> 좌절하라 하는 게 아니고, 일단 내가 짐승보다 못하거나 짐승 수준이구나, 짐승보다 조금 낫구나, 그걸 알았어. 어떻습니까? 그리고 동서고금이 전쟁의 역사다 하는 거 알았어. 응? 중생들이 악의 씨앗이라는 걸 알았어. 여러분, 여기에 당하지 않도록 힘과 전략 전술을 키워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 짐승보다 못하거나 짐승 같거나 짐승보다 조금 나은 상태에 있는 게 우리들인데 이렇게 살고 말 것이냐. 불교에서 이야기하면은 삼계 이십팔 전, 욕계, 색계, 무식계, 천상계가 끝도 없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어? 밝음을 따라서 올라가야 된다. 그럼 뭐 하려고 그러냐? 공부해야 된다. 종교 공부해야 돼. 도 닦아야 되고 착할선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나 비행기의 양날개, 새의 양날개가 되어서 이 사바세계뿐만 아니라 삼계 이십팔 전, 전생, 현생, 내생, 삼생뿐만 아니라 삼계 이십팔 전을 자유롭게 날아서 위로 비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